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영웅 변신의 한 개의 전설 인형, 쓸만한 각인템들을 보유하고 있고 기본 베이스가 잘 깔려있는 저렴한 총사 매물입니다. 낮은 금액인 만큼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금액 대비 좋은 베이스를 갖춘 총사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육백오십칠 번 매물 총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팔 레벨에 칠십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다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백칠십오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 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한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엘름의 축복과 축팔 악마왕의 핸드 캐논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축복 옵션은 덱스 일에 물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칠 신관의 로브, 축칠 민첩의 부츠 각인, 축오 강철 각반, 축칠 신관의 망토 각인, 고대 명군 가더 각인과 축칠 돌장갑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축 테베벨트 각인, 그리고 민첩의 목걸이 각인, 쌍축 민첩의 반지와 축 방어 팔찌 각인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각인템들과 소소한 비각템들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약 사천 다이아 정도의 비각템은 전부 다 서비스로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육 빛나는 민첩의 경가, 사 사냥꾼의 휘장과 축육 검은빛 귀걸이, 육 붉은빛 귀걸이, 축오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축삼 민첩의 룬, 축이 지식의 룬, 육 수호의 인장, 축오 회복의 인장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악세들을 잘 착용을 하고 있으며 활용의 수정 하나만 장만을 하신다면은 더 높은 스펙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이백십칠만 개, 인코가 팔십팔만 개, 병코가 사십육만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수호석 두 개와 구광풍의 도끼 각인을 보유하고 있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민첩의 룬 두 개와 축이 힘의 룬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약탈한 황금 삼천육백팔십칠 개와 상급 축복가루 천육백사십구 개, 그리고 퓨어엘릭서 한 개와 각종 악세 상자들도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각종 충주문서와 젤데이 많은 드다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깡드다를 팔백 개를 보유하고 있고 이번 이벤트로 받은 축복부여 주문서 삼십 장도 보유를 하고 있고 시간 충전석들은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용반, 용팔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백이십사, 원거리 명중이 이백팔, 그리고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리덕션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리덕션은 삼십오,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은 십오, 스턴 적중은 영 퍼센트, 스턴 내성은 십삼 퍼센트, 공포 내성은 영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 변신 없지만 영웅 변신은 육십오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두 개가 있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영변 각성은 세 개가 되어 있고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십일 개 중에 팔십삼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진데스, 진다엘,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리델 육 대장 중에 카이를 제외한 나머지 오 대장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사 회, 영웅 실패력은 팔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유니콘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유니콘 인형이 많은 코인들과 드다들을 물어다 주고 있고요. 영웅 인형은 서른 개 중에 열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보 단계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은 되어 있는 건 없고요. 희귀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빵회, 영웅 실패력은 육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이십칠 퍼센트 등록률에 이십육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천팔백팔십부터 물방이 열 개, 원거리 명중이 열세 개, 원거리 데미지가 일곱 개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이 세 개, 덱스 컬렉이 세 개가 되어 있는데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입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하 문양이 여섯 시, 마프로 문양이 여섯 시, 사이아 문양이 네 시, 그랑카인 문양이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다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육천오백이십칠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을 포함한 총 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여덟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까지 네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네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용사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삼 단계에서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치 보너스로 피통 증가 이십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 스킬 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명코 이백십칠만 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혈맹 상점에서 바로 대시 트루퍼가 구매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의 영웅 스킬 중 여섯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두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Rapid Shot이 삼 레벨, 그리고 홀딩 포지션이 이 레벨, Total Up이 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장비 티제이에 고가죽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성패를 먹인 육십오 레벨 총사가 있어서 리세를 완성을 했을 경우에는 전설 변신 도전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소소한 비각템은 전부 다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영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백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빠온과 몸뚱이 백오만 원을 합친 통으로 백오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수한 영웅 장판과 한 개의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으며 리세 완성 시 전설 변신이 도전 가능한 상태이고요. 준수한 템컬 베이스와 금액 대비 잘 갖춰진 문양 베이스와 수호성 베이스, 삼 전스에 육 영스지만 명코 이백십칠만 개 보유를 하고 있어서 바로 사 전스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좋은 각인템과 기본적인 악세들을 잘 갖추고 있고 금액 대비 기본 베이스들이 잘 세팅이 되어 있는데 리세를 완성을 하고 전설 변신 성공을 했을 경우에는 더욱더 높은 스펙과 가격적으로도 상승의 기회가 있는 좋은 매력이 담긴 총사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육백오십칠 번 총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